자, 먹방수학 친구들 지금 136쪽으로 넘어갔군요. 네, 135가 아니라 136쪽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이렇게까지 이렇게 잘 따라와 주시고 이렇게 클릭을 하신 분들은 그래도 수학을 열정적으로 하고 싶은 친구들인 것 같아요. 여러분들에게 응원하겠습니다. 화이팅! 12번 문제 보겠습니다. 1차 방정식 이것의 그래프에서 기울기를 m, y절편을 n이라고 할 때 m 더하기 n을 구하여라 라고 그랬는데요. 우리 1차 함수식 그 기본식이 어떻게 했었죠? y는 ax 플러스 b꼴 기억나시나요? 네, 거기에서 이 a, x 앞에 계수 a를 우리 뭐라 그랬어요? 기울기라고 했고 뒤에 이렇게 딸려있는 상수항을 y절편이라고 했잖아요. 그래서 기울기 이거 구하고 y절편 이거 구하라는 뜻이에요. 그러면 이런 형태로 이 식을 바꿔주면 되겠죠? 그러면 y가 왼쪽에 있어야 되니까 y가 어떤 거예요? 요거잖아요. 얘만 왼쪽에 놓고 나머지 것들은 다 <laughs> 오른쪽으로 이항하겠습니다. 그러면 마이너스 2y는 그대로 놔두고 는 해주고 3x 이항하겠습니다. 앞에 아무것도 안 써있는 거는 플러스니까요. 여기 이항해주면 어떻게 돼요? 마이너스 3x. 그 다음에 플러스 4는 넘어가면 어떻게 되나요? 마이너스 4. 이 4를 잘 갔죠? 그 다음에 이제 y만 남겨야 되니까 y는이 되려면 마이너스 2가 없어져 줘야죠. 그래서 양변에다가 마이너스 2를 다 나눠주는 거예요. 얘도 나눠주고 얘도 나눠주고, 그죠? 약분해가지고 y만 남잖아요. 그 다음에 얘는 약분이 안 되니까 2분의 3 그대로 써주고 이렇게 써주고 마이너스랑 마이너스끼리의 나누기는 어떻게 돼요? 플러스가 되죠? 같은 부호끼리 곱하거나 나눌 때는 플러스가 되잖아요. 서로 반대되는 부호끼리 하면은 마이너스가 되지만 이 친구도 지금 마이너스랑 마이너스끼리 같은 부호끼리 돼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만나면 플러스가 돼요. 근데 약분도 되죠? 2는 2, 2는 4 이렇게. 그럼 이제 우리가 원하는 답이 나왔네요. 여기 앞에 있는 이제 숫자가 이게 바로 뭐예요? 기울기라 그랬잖아요. 근데 기울기를 뭐라고 한다 그랬어요? m이라 그랬으니까 이것을 n입니다. m이 하니까 또 이제 <laughs> 너희들 잘 써야 돼요, 이거는. 근데 우린 그런 의도가 아니니까. 그리고 우리는 바른 인성의 사람들이니까 절대 사람들이 상처 주는 말 같은 거 하지 않도록 아시죠, 여러분들? 자, 이거 볼게요. 그러면 여기 있는 이걸 뭐라 그래요? y절편이라고 한다 그랬죠? 그러니까 얘가 바로 뭐예요? y절편은 n이라고 한다 그랬으니까 얘가 n이에요, n. 그러면 결국에 m 플러스 n은 m이 2분의 3이고 n이 2니까 통분해서 해주면 되겠죠. 그러면 어떻게 돼요? 2분의 4가 돼서 2분의 7 이런 식으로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. 여러분 화이팅 하실 수 있어요. 연습해 보세요.